이번 주 국내 경제 상황을 가늠할 수 있는 주요 지표들이 발표됐습니다. 정부의 예상처럼 지난해 우리 경제 4% 경제 성장을 달성하면서 11년 만에 가장 높은 성장률을 기록했습니다. 이런 견조한 국내 경제 상황에 대해서 외부 기관들은 수출과 재정 정책 확대에 따른 민간 소비가 살아났기 때문이다, 이렇게 분석을 했습니다. 오늘 정부가 발표한 지난해 산업활동 동향 자료에도 이런 수치를 확인할 수 있는데요. 자세한 내용 세종시 한창율 기자와 자세하게 얘기 나눠보겠습니다. 네, 한 기자, 오늘 이제 보고서를 보면은 지난해 생산, 소비, 투자 모두 다 늘어났다고 하는데 어느 정도 수준입니까?
네, 지난해 전 산업생산지수가 2020년보다 4.8% 증가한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코로나 위기 첫 해였던 2020년의 지표가 워낙 안 좋았기 때문에 기저효과가 일부 반영되긴 했지만 작년에 경기 강한 회복세를 보인 것으로 조사됐습니다. 특히 이제 코로나 직격탄을 받았던 숙박과 음식점업, 이제 스포츠 여가 및 도소매 등 대면 서비스업 등이 반등에 성공하면서 소비 동향을 보여주는 소매 판매 지수가 5.5% 증가했습니다. 이 기업들이 미래를 대비해서 투자하는 설비 투자도 9.0% 증가하며 2017년 대비해서 가장 큰 폭의 오름세를 보였습니다.
네, 지난해에는 뭐 이렇게 올라간 점이 확인이 되는데 이제 앞으로의 전망을 나타내는 지수는 계속해서 내리고 있다는 얘기가 들리고 있습니다. 상황이 어떻습니까?
네, 경기 선행지수라는 게 있는데 보통 3개월에서 6개월 후에 경기 흐름을 가늠하는 지표로 사용됩니다. 지수가 전월보다 오르면 경기 상승, 내리면 경기 하강을 의미합니다. 근데 이번에 발표된 선행지수가 지난달보다 또 내려가면서 6개월째 내림세를 보이고 있습니다. 이에 대해서 이제 정부는 선행지수가 6개월 이상 하락하게 되면 경기 변환 신호로 해석할 수 있다, 이렇게 설명을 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경기 변환 신호로 해석을 할 수 있다는 게, 즉 경기가 둔화 국면으로 접어들고 있다, 이렇게도 볼 수 있는 건 아닙니까?
네, 맞습니다. 이제 오늘 발표한 통계청 자료뿐만 아니라 국제협력개발기구 OECD가 작성한 한국 경기 선행지수도 5개월째 연속 내림세를 보이고 있습니다. OECD가 따로 한국에 대해서 언급하지는 않았지만 이런 얘기 평가를 했습니다. 코로나19 위기 이후 나타난 강한 경제 성장 반등세가 머지않아 몇몇 주요 국가에서 누그러질 수 있다고 말해 우회적으로 이제 한국의 경기 둔화 가능성을 암시를 했습니다.
네, 그리고 이런 가운데 지금 국제통화기금이죠. IMF도 이런 진단을 내놨는데 지금 어떤 부분에 있어서 경내에 이제 경기 불안 요인이 있다고 좀 평가를 하는 겁니까?
네, IMF가 올해 우리나라 경제 성장률 전망치를 기존 3.3%에서 0.3%포인트 하향 조정한 3%로 제시를 했습니다. 기획재정부가 내놓은 IMF 연례협의 결과를 보면은 우리나라 경제는 지난해 코로나19 속에서 또 양호한 회복세를 보였다고 평가를 하면서도 이제 재정주도의 경제 회복 과정에서 소홀했던 이제 경제 활성화, 그리고 노동시장의 경직성 해소, 인적 자본 육성 등을 통해 경제 기초 체력을 재점검할 필요가 있다. 이렇게 조언을 했습니다.
이제 IMF는 우리나라 경제 성장률을 3%로 제시를 했는데 이게 이제 소폭 하향 조정한 결과를 좀 발표를 했습니다. 그리고 국제 신용평가사 피치도 좀 의견을 낸 걸로 알고 있는데 좀 어떻게 판단하고 있습니까?
네. 네, 어제 피치사가 의견을 냈는데 올해 우리나라 경제 성장은 3%의 견조한 흐름을 보일 것이라고 진단을 하면서도 이제 확장 재정 정책이 신용 등급 압박 요인으로 작용할 수 있다. 이렇게 지적을 했습니다. 이제 특히 대선 정국에서 대선 후보들이 이제 내세우고 있는 재정 지원 기조가 이제 중기 재정의 불확실성을 가져올 수 있다고 경고하기도 했습니다. 특히 이제 고령화에 따른 재정 부담이 큰 상황이라 구조적인 리스크에 대응할 필요가 있다. 이렇게 조언하기도 했습니다.
네, 오늘 내용 여기까지 듣도록 하겠습니다. 세종시 한창율 기자와 함께했습니다. 한 기자 잘 들었습니다.